수백 년간 이어온 제례문화. 제사는 우리 전통 문화 중 가장 중요한 의식이자 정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마음을 다해 치러야 할 제사가 바쁜 현대사회인에겐 의무로 바뀌면서 형제자매 간의 갈등, 부부 간의 불화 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권영찬 씨가 아주 특별한 곳을 다녀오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쩌다 보니 조상이 아닌 산사람 조금 편하자고 일방적으로 행해지는 우리의 제사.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특별한 이야기가 있는 곳, 경기도 시흥시의 한 사찰을 다녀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맑고 아름다운 서해 명산 군자산, 그 터울에 자리 잡은 영각사. 이곳에는 많은 분들의 위패와 소원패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데요?
제사를 잘 지내야 모든 일이 풀린다는 말이 있듯 제례는 우리 문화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구정, 백중, 추석, 중양절, 지장제일 등 조상의 안녕을 위해 정식으로 치러야 하는 제례만 해도 1년에 16번, 제사 한 번 지냈는데도 힘이 드는데 이곳에선 직접 위패와 소원패를 봉안하고 평생 관리하며 무려 1년에 16번이나 되는 제사를 매해 정성스럽게 지내드리고 있었습니다.
정말이요?
네, 오늘날 제례 문화를 바로잡고 개선하기 위해 대한지장회가 나섰습니다. 위패 봉안 하나에 128만 원, 두 사람이 같이 봉안해도 동일한 가격인 128만 원, 12개월 무이자 혜택으로 월 10만 6,600원. 위패를 등록하시면 봉안증서 발급 동시에 회원이 되시며 관리 보관은 물론 구정, 백중, 추석, 중양절, 지장제일 등 1년 16번 주요 제사를 매년 꼬박꼬박 평생 지내드립니다.
특히 제사 때 할 일이 많은 우리 며느리, 시어머니들한테는 정말 큰 희소식이 되겠는데요. 그런데 위패와 모양은 비슷한데 색이 조금 다른 저건 뭐죠?
바로 소원패입니다. 아들, 딸, 손주 잘 되라고 미리 준비하시는 우리 부모님들이 많이 마련하시는데요. 역시 동일한 가격 128만 원으로 매년 16번의 축원을 평생 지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직접 치러야 의미가 있는 제사를 남이 대신해주니까 이거 오히려 그 정신이 훼손되는 거 아닌지 걱정되는데요.
아닙니다. 정성을 다해야 할 우리의 제사, 대한지장회가 제공하는 제례문화 개선 사업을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첫째, 편리하고 전문적입니다. 회원이 되신 모든 분들께 제례 전문가들이 1년 16번의 제사 또는 축원을 평생 체계적으로 지내드리며 관리 보관해드립니다. 둘째, 선택의 자유. 시흥, 홍천, 충주, 대전, 김제, 창원, 전국 주요 도시 6곳 네트워크 형성. 사시는 곳 가장 가까운 곳에 등록하시어 편하고 안전하게 모실 수 있습니다. 셋째, 특별합니다.
드라마, 영화에서나 보았던 특별한 제사, 이제 당신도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고인이 그리울 때마다 언제나 방문 가능하시도록 정해진 시간에 항시 개방하며 영접실, 휴게실 등 편의시설을 제공하므로 지친 마음을 달래주는 도심 속 휴양지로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하나 더, 납골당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분도 많으시죠? 충주에 위치한 납골당 역시 동일한 가격 128만 원.
전화 예약 후 방문하시는 모든 분께 신세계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
재래문화 개선 사업 덕분에 더 이상 제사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가족끼리 사소한 일로 다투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제례는 우리 전통의 정수이며 의무가 아니라 중요한 의식입니다. 이제 제대로 합시다. 제례문화 개선의 첫걸음, 대한지장회. 24시간 언제나 상담 가능합니다. 080-755-2222.
바쁜 현대인들에겐 오늘날의 제사는 불필요한 시간과 금전적 낭비를 일으키거나 제사 본래의 의미를 흐리기도 하는데요.
이제 시대에 맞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대한지장회의 제례문화 개선 사업은 제사의 본래적 의미를 유지하면서 전문가들에 의해 체계적으로 제사를 모셔 아름다운 전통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목적을 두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전문가의 손에 맡기니까 편리할 뿐만 아니라 제사를 더욱 의미 있게 지낼 수 있어서 가족 모두 행복해졌어요.
위패 봉안 하나에 128만 원, 두 사람이 같이 봉안해도 동일한 가격인 128만 원, 12개월 무이자 혜택으로 월 10만 6,600원, 관리 보관은 물론 구정, 백중, 추석, 중양절, 지장제일 등 1년 16번 주요 제사를 매년 꼬박꼬박 평생 지내드립니다.
충주 납골당 역시 128만 원, 평생 관리 보관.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너무 멀리 거주하셔서 제사 참석이 늘 어려운 분들을 위해 제사의 실시간 영상을 hompeage를 통해 송출해드리고 있습니다. 인터넷 사용만 가능하다면 이제 언제 어디서나 마음 편안하게 제사에 참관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먼저 간 딸이 하나 있어요. 부모가 돼서 딸 제사 때마다 어찌나 마음이 무거운지.
뜻하지 않은 사고로 먼저 간 자녀분들 제사 지낼 때마다 참 가슴이 아프셨죠? 대한지장에 맡기시면 고인의 영이 편히 쉴 수 있도록 평생 정성스럽게 제를 모셔드립니다.
형님, 내일 아버지 제사니까 아침 10시까지 오슈.
아, 뭐라고? 무슨 제사를 아침 10시에 지내나? 밤 10시겠지.
에이, 아니라니까요. 아침 10시부터 12시까지라고 내가 확인했다니까.
확실해?
그렇습니다. 일반 가정에서는 혼령이 오는 시간이라고 해서 자시에 제를 지내지만 전문가와 함께하는 제사는 오전에 제를 지내도 상관이 없습니다.
시흥, 홍천, 충주, 대전, 김제, 창원, 전국 주요 도시의 6곳에 마련된 보관소, 사시는 곳 가장 가까운 곳에 자유롭게 선택하십시오.
제사를 지내러 오시는 가족분들을 위해 무료 셔틀버스를 특정 시간에 운행하고 있으며 철도망이 취약했던 서남부 지역 지하철 소사 원시선 개통 예정으로 앞으로 더욱 가볍고 편안한 마음으로 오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저희 죽고 혹시라도 사소한 걸로 지들끼리 싸우고 불화가 생길까 봐 손주들 것까지 미리 소원패로 준비했어요.
그렇습니다. 위패는 살아계실 때 미리 준비하시는 게 더욱 좋습니다. 영롱한 황금 장식의 소원패, 한 사람이 해도 128만 원, 두 사람이 해도 역시 128만 원. 카드 결제 가능하시며 무이자 12개월, 월 10만 6,600원에 매년 16번의 축원을 평생 지내드립니다.
잠깐, 혹시 소원패 주인이 세상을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소원패 주인이 고인이 되실 경우 5만 원만 추가 납부하시면 위패로 다시 봉환되어 같은 서비스로 평생 관리됩니다.
제사의 본래 의미와 전통을 지키고 불필요한 시간과 금전적 낭비를 예방할 수 있어 현대 가정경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십 년 경력의 전문가들이 위패의 엄중한 보관관리뿐만 아니라 매년 16번의 제사를 평생 책임지고 있으니 믿고 맡기실 수 있습니다.
제례는 우리 전통의 정수며 의무가 아니라 중요한 의식입니다. 이제 제대로 합시다. 제례문화 개선의 첫걸음 대한지장회 24시간 언제나 상담 가능합니다. 080-755-2222.